해야죠. 양자얽힘 마무리를 해야겠죠. 그러니까 비국소성 이런 게 있어요. 자, 코펜하겐에서 다세계 해석, 그다음 비국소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숨은 변수 이론이라고 불러요. 그때 그게 생각이 잘 안 났어요. 근데 숨은 변수 이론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비국소성이고, 그것을 아인슈타인이 엄청나게 비판을 해가지고 뭐 이피알 논문을 내고 음, 그랬던 거죠. 근데 제가 이제 궁극적으로 코펜하겐 해석이 가장 표면적인 해석이고, 그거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간 게 다세계 해석이에요. 평행우주론이에요. 제가 지금 평행우주론을 그리고 있는 거고. 근데 평행우주에서 한 번 더 들어가는 게 숨은 변수 이론하고 비국소성이에요. 어, 그런데 이게 이렇게 서로 좀 모순이 되기도 하고, 그 학자들이 막 혼용해서 쓰기도 하고, 저도 막 혼용해서 얘기하고 이러는데 서로 막 섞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근데 궁극적으로 그 모든, 모든 존재의 의식 자체가 신의 의식으로부터 나왔고, 신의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의 아바타고 다 각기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. 근데 이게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은 수정란이 하나가 있는데, 수정체, 그 우리가 남자와 전, 남자와 전자가 딱 만나서 똑같이 분열을 하, 하잖아요. 가지고 포배기, 그러니까 포도나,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거기서부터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? 거기서부터 척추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심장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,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거죠. 왜냐면은 똑같은 게 분열을 하는데 지금 어떤 거는 왜 머리카락이 되고, 어떤 건 손톱이 되고, 어떤 건 두뇌가 되고, 어떤 건 어, 피부가 되냐는 거죠. 어떤 건 심장이 되고. 이상하잖아요. 네. 그러니까 그, 그것은 천천히 일어나는 어, 분열이잖아요. 그 세포 분열이. 그런데 이 신의 의식이 하나가 쪼개지는 분열은 찰나에 일어나는 분열이에요. 찰나에. 그래서 과거, 현재, 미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. 사람들이. 과거, 현재, 미래가 찰나에 그냥 쫙 그냥 생겨버리는 거예요. 어쩌면 그것을, 그것이 진정한 빅뱅일 수도 있어요. 그게 어떤 영적인 빅뱅이죠. 영적인 빅뱅. 찰나의 모든 과거, 현재, 미래와 모든 존재의 그 인식하는 존재들의 우주가 순식간에 생기면서 중첩돼 버리는 거예요. 그게 평행우주예요. 중첩돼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